야야, 니 요즘 시험준비 좀 돼가냐? 나 요즘 그냥 누워서 통화만 해.
아, 나도 나도. 나 수학이 그렇게 싫더라. 야, 그럼 갑자기 왜 꺼내?
아, 나 이거 없으면 못 다녀. 손 찝찝한 거 진짜 싫어해.
야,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? 언제부터 저렇게 됐지?
아, 누가 버렸겠지 뭐.
그래, 그렇게 신경 쓰면 그냥 너가 치워.
아, 너가 치면 되겠네. 아, 설마 너가 버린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왜 버려?
그럴 수도 있지.
어우, 저기 쓰레기 더 생겼네. 그러니까 말이야. 아, 너 그거 들었어? 뭐? 저기 쓰레기 누가 버리고 그냥 도망가는 거래. 진짜? 요즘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겁도 없이. 그러니까 말이야. 근데 저거 범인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대.
이대로 두면 쓰레기로 가득 찰 거야.
으, 근데 이 많은 쓰레기를 누가 다 버린 거지? 주변에 본 사람이 없단 게 더 이상하지 않아?
그니까 이렇게 많이 버리려면 누군가 분명히 봤을 텐데.
사람들이 무시해서 점점 더 심해졌나 봐. 우리라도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우리가 뭔가를 한다 해서 달라진 게 있을까?
우리가 해서 바뀌면 얼마나 좋겠냐. 그래도 계속 이렇게 방치할 순 없지.
맞아. 우리라도 나서야지. 여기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진짜 희망 없어.
얘들아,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민서 말대로 그 공터 그렇게 두면 안 될 것 같아.
벌레도 많아지고 냄새도 심해져서 근처에 못 가겠다니까.
근데 우리만 걱정한다고 뭐가 달라질까? 주변 사람들은 모른 척하고 다 그냥 다 지나가잖아.
그래도 우리가 안 하면 더 심해질 거야. 더 더러워지면 근처에도 못 갈 것 같다니까.
좋아. 우리가 쓰레기를 버리는 범인을 찾자.
범인?
범인? 응. 쓰레기를 버리는 범인을 찾아서 다시는 쓰레기를 버리지 못하도록 따끔하게 혼내주자.
어, 좋아. 범인을 찾아서 왜 쓰레기를 버리는지 묻는 거야.
나쁘지 않네. 야야, 근데 여기 진짜 좀 무서운데?
아, 조용히 해. 눈 똑바로 뜨고 저기 잘 봐봐.
쓰레기 버리고 가는 사람들 진짜 여기 몰래 버리고 가는 거 맞지? 아무도 없는데?
어? 저거 며칠 전에 없었잖아. 언제 생긴 거지?
전에 아줌마들이 하신 말씀대로 누가 몰래 여기 뭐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?
혹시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? 막 우리 지켜보고 있는 거 같아.
야, 근데 저거 뭐지?
저기 뭐.
야, 우리 오늘 다시 확인하자. 아니, 솔직히 밤에는 무리였어.
아니, 그니까 거기서 갑자기 고양이가 튀어나올 줄 누가 알았겠냐고.
야, 그건 너 혼자 그런 거잖아. 우리 아무렇지도 않았어.
야, 네가 내 옷 당긴 거 아니야? 겁나 무서워서 그런 줄 알았는데.
나? 내가 당겼다고? 너 꿈꿨냐?
아, 그러자, 그러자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, 야, 같이 가.
내가 아까 분명 여기서 누가 쓰레기 버린 거 봤다니까?
응. 검은 모자에 검은 옷 입고 있는 사람 진짜 수상해.
야, 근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?
근데 솔직히 증거 있으면 못 잡아떼지 않을까?
그냥 조용히 지켜보다가 딱 걸리게 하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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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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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
와, 야, 아주 대놓고 버리네.
와. 야, 야, 간다, 간다. 야, 따라, 따라. 빨리, 빨리, 빨리. 괜찮아?
야, 괜찮아?
뭐?
아, 범인은 우리였구나.
와, 진짜 나 혼자 했으면 벌써 들어 누웠다. 그래도 너희랑 같이 하니까 할만한데?
아이, 처음이 제일 빡센 거지. 하다 보니까 감이 점점 잡히는데?
그니까, 야, 우리 진짜 막 불었더라. 아, 치우면서 많이 부끄러웠어.
맞아. 우리가 괜히 남 욕할 게 아니었어. 결국엔 우리도 똑같았던 거야.
야! 거기다 버리면 안 돼! 야, 여기다 버려. 거기다 버리면은 여기 더 더러워져.
아, 쏘리 쏘리. 잠깐 둔다는 게.
요즘 여기 완전 쓰레기장 됐거든. 우리가 치우고 있으니까 너도 신경 좀 써주면 좋겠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. 수고한다, 진짜.
아, 됐어. 우리 같이 쓰는 동네니까 앞으로 깨끗하게 쓰자.
야, 이제 좀 티난 것 같지 않냐? 맨땅 버린 것 봐.
확실히 다르긴 하다. 처음 시작할 땐 답도 없을 것 같았는데.
그러니까 이 정도면 매일 조금씩만 해도 깨끗해질 듯?
그니까 나 혼자 있으면 벌써 집 갔을 거야. 그래도 너희랑 같이 하니까 꽤 버틸만 한데?
맞아, 맞아.
역시.
아오. 떠나가.
어머, 얘들아! 너희 덕분에 우리 동네가 너무 환해지는 것 같아. 너무 고마워.
아, 아니에요. 저희가 버린 것도 많아가지고.
저희 이렇게 열심히 한 거 동네방네 다 소문내 주셔야 돼요. 소문 안 내시면 저 삐질 거예요.
아유, 당연하지. 소문 팍팍 내줄게. 우리 동네 환경지킴이 모른 척하면 절대 안 되지. 수고해.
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이렇게 하니까 꽤 재밌는데? 다음에 또 하자.
그러니까 이렇게 치우면서 반성도 하고 동네도 깨끗해지니까 기분이 뿌듯하다.
응, 맞아. 좀 힘들긴 했지만.
와, 너무 미안.
아, 괜찮아. 나 이거 먹고 있었어. 이제 갈까?
응? 어? 너 근데 그거 안 버려? 아, 이거? 아, 몰라. 그냥 버려. 가자.
안녕.
뭐야, 막 버렸겠지 뭐.
나쁘지 않아.
컷! 우리는 범인을 찾고 그 사람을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시는. 괜찮아요. 아! <laughs> 아, 진짜 찐 놀라는 톤으로.
응, 그리고 얘도 커.
아,
이따가.
이따가 열면 돼 그냥.
어떻게 알아?
네, 파이팅이야. 난 뭐냐 나. 야, 너 진짜 그렇게 대놓고 마시면서 말해.